자, 19번을 봤더니 얘들아 뭐예요? 조심하셔야 돼요. 속도, 가속도 문제가 나왔을 때 이런 거 틀리면 진짜 곤란하거든. 자, 10 몇 번이죠? 9번이요. 자, 속도 그래프가 주어져 있습니다. 수직선 위를 움직인대요. 수투구나. 직선 운동을 하는 동점 P가 있고요. 속도 함수가 주어져 있습니다. 속도 함수가 주어져 있는데 그리는 게 얘들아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지 않습니다. 왜? 몇 차 함수가 주어져 있고요. 2차 함수요. 뒤집어진 포물선이요. 뒤집어진 포물선인데 누구하고 누구 사이죠? 0과 3 사이예요. 그 다음에 얘들아, 3을 초과했을 땐 얘들아 뭐라고 돼 있어요? 그냥 지나가는 점은 알겠다. 몇 콤마 몇을 지나가죠? 3 콤마 마이너스 4를 지나가고 기울기가 K인데 K는 무슨 수예요? 양수요. T야? T 마이너스 3. 오케이. 자, 그런데 이 동점이 출발한 다음에 운동 방향을 얘가 두 번째로 바꾸는 순간이 있대요. 그 순간 점 P의, 동점 P의 위치가 얼마라고요? 1이래요. 아, 운동 방향이 두 번째로 바뀔 때, 즉 속도가 뭐가 되는 순간? 0이 되는 순간이 두 번 나오나 보지? 그중에서 두 번째. 그때 위치가 얼마라고요? 1이요. 그 다음 처음 위치는 어디야 얘가? 원점이요. 오케이, 좋아요. 그러면 속도 그래프가 그릴만 합니다. 일단 그려보겠습니다. 0 대입하면 얘들아 2 나올 거고요. 3 대입하면 마이너스 4 나오네요. 맞아요, 얘들아? 대칭축은 2분의 1. 오케이, 그러면 2. 이 정도 되는 그래프인 것 같은데. 맞죠? 그래서 여기가 지금 0일 때고요. 여기가 지금 뭐일 때야? 3일 때고, 요 점이 얼마야? 3, 마이너스 4요. 그 다음에 얘들아 오른쪽에서 얘들아 우리가 해석했더니 요 점을 지나면서 올라가는 직선이래요. 맞아요, 얘들아? 그러면 운동 방향이 얘들아 두 번 바뀌네요. 여기서 한 번 바뀌고요. 여기서 한 번 바뀌죠. 아, 요거 찾네, 요거. 맞아, 얘들아? 그때 얘들아 위치가 얼마래요? 질문. 속도 함수를 가지고 얘들아 내가 위치를 알고 싶어. 그러면 뭐죠? 현재 위치는 처음 위치에다 변위, 위치의 변화량을 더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? 그런데 얘들아, 위치의 변화량은 그냥 속도를 뭐 하시면 돼요? 적분하면 되죠. 속도를 적분하면 되는데, 맞지 얘들아? 오케이.
자, 이건데 그러면 처음 위치는 0이래요. 원점이니까 얘들아 0일 거고요. 현재 위치는 1이에요. 1이니까 얘들아 결국 0에서부터 시작해서 몇 초까지 속도를 적분하면 1이 될까? 라고 물어보는 거 아닌가? 오케이. 그러면 우리가 완벽하게 식을 퍼펙트하게 알고 있는 구간은 여기죠. 이만큼은 얘들아 우리가 식을 완벽하게 알고 있는 거 아니야? 따라서 얘들아 0에서부터 어디까지는? 3까지는 얘들아 뭐 적분하는 게 2차식 적분하는 게 어렵진 않잖아. 맞아 얘들아? 좋아. 그러면 0에서 3까지 얘들아 속도식 한번 적분해 보겠습니다. T 더하기 2요. 자, 적분하면 어떻게 되죠? 더하기 t의 제곱 더하기 이렇게 되지 않을까요? 밑에는 0은 대입할 필요 없고요. 위에는 3 대입하면 계산하는 친구들 대답해줘. 얼마 나와요 이게? 2분의 3 나와요. 선생님 0에서 3까지 얘는 뭐 당연히 얘들아 플러스로 계산했을 거고요. 얘는 마이너스로 계산을 했겠죠? 해서 어찌되었건 3초 후에 얘들아 현재 위치 3초 후에 위치가 얼마가 나온다고요? 2분의 3이 나옵니다. 다시요. 3초까지 할 때 했을 때 얘들아 3초 때 위치가 얼마가 나온다고요? 2분의 3이요. 그런데 조금 더 흘렀어 시간이. 시간이 더 흘렀더니 위치가 얼마가 됐어? 1이 됐어. 그러면 요 부분에다 넓이가 얼마란 얘기예요? 위치가 2분의 3이었는데 변위, 물론 얘가 밑에 있으니까 부호가 뭐예요? 마이너스겠죠? 2분의 3에다 변위 마이너스 2분의 1을 더했더니 얼마가 됐다? 위치가 1이 되었다. 이 얘기 아닌가요? 그러면 요 직각삼각형의 넓이가 부호까지 감안했을 때 마이너스 2분의 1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잖아. 그러면 직각삼각형의 넓이인데 부호 붙여서 할게요. 2분의 1 곱하기 요 높이가 얼마죠? 마이너스 4잖아. 맞지 얘들아? 그럼 얘들아 요 길이 얼마인지 모르겠고요. 그게 얘들아 얼마가 돼야 된다고요? 마이너스 2분의 1 돼야죠. 여기까지 이해 갔어? 그럼 여기 누가 들어가야 될까요? 여기 4분의 1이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이해 가세요? 그 말은 무슨 얘기요? 여기서 여기까지 얼마만큼 더 왔다는 얘기야? 4분의 1만큼 더 왔다는 얘기죠. 따라서 얘들아 얘는 몇 초예요? 3에다 4분의 1 더하면 얼마야? 4분의 13초다 뭐 이런 얘기 아닌가요? 맞아요 얘들아. 자, 이렇게 됐고요. 그때 얘들아 무슨 값 구하라고 돼 있죠? K 값 구하라고 돼 있으니까 장난해. 그냥 직선에 뭐 구하라고 돼 있어? 그냥 뭐 기울기 됐고요. 그냥 여기 식에다 얼마 대입하면 4분의 13 대입하는 게 빠르지 않을까요? 그럼 얼마 나온다? 0 나온다. 속도 맞지 얘들아? 그래서 하면 얼마 나오니? K값 16 나온대. 다시 19번 문제도 그냥 속도함수의 그래프가 그릴만 했거든요. 그릴만 했으니까 그리시고 그 다음에 변위, 현재 위치 이 개념 그냥 정확하게 써서 그냥 하시면 산수는 그렇게 뭐 요 정도면 끝나는 문제였던 것 같아. 그래서 요 틀리면 좀 아쉽다.